연예계 핫이슈, 정서주, 9월 수입 공개에 모두가 충격. 행사비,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2025년 9월 위 마지막 주, 대한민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평소 조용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오던 가수 정서주가 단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입을 공개하면서 모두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든 것이다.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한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방송을 통해 밝혀진 9월 한 달 수익 규모는 상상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이었고, 이 사실이 전해지는 순간 팬들은 물론이고 동료 연예인과 업계 관계자들까지도 충격에 빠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수익의 대부분이 음원 차트 1위나 방송 출연이 아닌 행사를 통해 발생했다는 점이었다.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하나로 좁혀졌다. 도대체 정서주의 행사비는 얼마인가? 그리고 이 질문은 곧 연예계 전반을 들썩이게 만든 새로운 화제의 불씨가 되었다. 궁금증이 폭발한 건 단순한 루머 때문이 아니었다. 지난주 한 유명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개된 2025년 9월 스타 수입 랭킹에서 정서주의 이름이 당당히 1위에 오른 순간 모든 이목이 그에게 집중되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정서주가 아직 정규 앨범조차 발매하지 않은 상태라는 점이다. 단지 몇 편의 드라마 OST와 소수의 컬래버레이션 음원만으로 활동했을 뿐인데 그 결과는 믿기 힘들 만큼 어마어마했다. 방송에서 공개된 바에 따르면 그의 9월 수입은 무려 18억 원, 한화 기준. 단 한 달 만에 벌어들인 금액이 이 정도라는 사실에 모두가 말을 잃었다. 이 천문학적인 수익 속에는 단순한 음원 수입을 넘어 대형 브랜드 광고 모델료, 팬미팅과 라이브 플랫폼을 통한 글로벌 팬 수익, 그리고 무엇보다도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각종 오프라인 행사 출연료까지 포함되어 있었다. 정서주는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닌 실제로 돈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그리고 대중은 묻기 시작했다. 이 정도라면 그의 한 번 무대는 도대체 얼마일까? 처음 이 수치를 들었을 때 많은 이들은 믿기 어려워했다. 그러나 업계 전문가들의 분석은 달랐다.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정서주의 현재 행사 1회 출연료는 최소 6.000만 원에서 최대 1억 원에 달하며 이는 이미 업계 최상위권 수준이다. 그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가 주최하는 대형 축제나 대기업의 전속 브랜드 행사와 같은 특별한 경우에는 출연료가 1억 2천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심심찮게 발생한다고 전해진다. 이는 단순히 인기 가수라는 이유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입지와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이 결정적인 요인이다. 한 행사 기획자는 정서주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정서주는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소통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아티스트입니다. 실제로 정서주가 출연하는 행사 티켓은 예외 없이 매진이고 현장 분위기 또한 폭발적이죠. 그래서 많은 주최 측에서는 정서주가 뜨면 흥행은 보장된다는 공식을 굳게 믿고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의 행사 출연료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신뢰와 영향력의 척도로 작용하고 있는 셈이다. 그가 어느 무대에 서는가에 따라 그 도시의 밤이 달라진다는 말도 과장이 아니다. 정서주는 떠들썩한 미디어 노출이나 과도한 마케팅 없이도 꾸준히 팬층을 넓혀온 인물이다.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행사장인이라는 별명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 어느 지역, 어느 무대든 등장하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고 관객의 반응은 한결같다. 환호, 떼창, 그리고 SNS 실시간 폭주, 트위터, X, 인스타그램, 틱톡 등 주요 플랫폼에서는 그의 행사 영상이 연일 업로드되고 있으며 짧은 클립 하나에도 수십만 뷰, 수천 개의 좋아요와 댓글이 쏟아진다. 특히 팬들이 직접 촬영한 직캠 영상은 공식 콘텐츠 못지않은 화제성을 얻으며 알고리즘을 타고 비팬층에게까지 퍼지고 있다. 이처럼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영향력을 넓혀가는 정서주를 두고 팬들은 이렇게 말한다. 앨범은 안 나와도 돼요. 대신 무대에서 자주만 봐요. 정서주는 라이브, 표정, 제스처까지 한순간도 허투루 하지 않으니까요. 공식 활동보다도 비공식 무대에서 더 뜨거운 반응을 얻는 그의 행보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현장의 에너지를 가장 완벽하게 구현하는 퍼포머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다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 입소문은 지금 이 순간에도 SNS를 타고 또 다른 누군가의 피드로 조용히 침투하고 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궁금해한다. 정규 앨범도 없이 방송 노출도 많지 않은 그가 어떻게 이토록 단단한 입지를 쌓았는지 말이다. 하지만 정서주의 인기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몇 가지 핵심적인 매력 포인트가 존재한다. 무엇보다 먼저 언급되는 건 압도적인 라이브 실력이다. 마치 CD를 틀어놓은 듯한 정확도와 안정성. 여기에 감정까지 섬세하게 실어내는 무대는 실시간으로 관객의 심장을 울린다. 아무리 작고 짧은 공연일지라도 그는 결코 대충하지 않는다. 무대의 크기와 상관없이 늘 120%를 쏟아붓는 성실함. 이 부분에서 많은 팬과 관계자가 감동을 받는다. 여기에 더해지는 건 매번 달라지는 비주얼과 스타일링이다. 같은 곡을 불러도 매 행사마다 전혀 다른 분위기를 선사하는 그의 센스는 늘 새로운 정서주를 기대하게 만든다. 변화무쌍한 헤어스타일, 테마에 맞춘 의상, 무대 컨셉에 대한 고민까지 작은 디테일 하나에도 신경 쓰는 그의 태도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퍼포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그러나 진정한 팬덤의 힘은 소통에서 나온다. 그는 정기적으로 팬카페에 글을 남기고 브이로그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며 때로는 라이브 방송에서 진심 어린 고민까지 나누기도 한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팬들과 눈을 맞추고 마음을 나누는 스타는 많지 않다. 이 모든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어우러지며 정서주는 지금의 자리에 올랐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행사계의 블루칩이자 무대를 완성하는 이름으로 기억하고 있다. 정서주의 성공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이는 다름 아닌 그의 소속사 대표다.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대표는 단 한순간도 흐트러짐 없이 무대를 대하는 정서주의 태도를 이렇게 표현했다. 정서주는 새벽 리허설도 절대 늦지 않아요. 늘 본인이 직접 사운드 체크를 하고 무대 위 동선까지 철저히 확인하죠. 그의 수입이 갑자기 급증한 게 아니라 매 순간의 노력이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이 말 한마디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선 깊은 신뢰와 존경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보다 먼저 도착하고 누구보다 늦게 퇴장하는 정서주의 모습은 이제 소속사 직원들 사이에서도 본받아야 할 프로의 표본으로 회자된다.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무대 뒤편에는 매 공연마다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으려는 치열한 준비의 과정이 숨어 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루틴처럼 리허설을 소화할 때 정서주는 매번 새로운 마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점검하고 또 점검한다. 그에게 무대란 일이 아니라 책임이며 관객 앞에 선다는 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약속을 지키는 일이다. 그래서 그의 성장은 우연도 반짝 인기의 결과도 아니다. 그것은 철저히 준비된 자만이 걸을 수 있는 길이며 그 길 위에서 정서주는 오늘도 묵묵히 그러나 뜨겁게 빛나고 있다. 9월 수입이 공개되자마자 연예계는 물론 광고업계까지 들썩이기 시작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정서주를 향한 국내외 브랜드의 러브콜이 쏟아졌고 그 중에는 업계 최상위권으로 손꼽히는 글로벌 기업들도 포함되어 있었다. 특히 한 세계적 음료 브랜드와의 전속 모델 계약이 연 30억 원 규모로 논의 중이라는 소문은 그의 영향력이 단지 팬덤 안에만 국한되지 않음을 증명하는 대목이다. 광고계가 그를 원한다면 음악 팬들은 더 큰 무대를 원하고 있다. 시간이 흐를수록 팬들 사이에서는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SNS와 팬카페에는 이제는 목소리를 앨범으로 영원히 간직하고 싶다 는 메시지들이 줄을 잇고 있다. 이에 정서주는 최근 한 팬미팅에서 솔직한 속마음을 전했다. 내년 상반기에는 드디어 정규 앨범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무대에서 팬들과 더 자주 만나고 싶어요. 이 짧은 멘트 하나에 팬들은 열광했고 업계는 더 큰 기대를 품기 시작했다. 단순한 활동 계획이 아닌 정서주라는 아티스트의 다음 챕터가 시작된다는 신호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이제 사람들은 그의 다음 무대가 언제인지, 어떤 음악으로 돌아올지, 어떤 브랜드와 함께할지를 숨죽여 기다린다. 모든 시선이 그를 향해 모이고 있다. 정서주는 지금 대세를 넘어 레전드로 가는 길목에 서 있다. 9월 한 달간의 기록은 단순히 통장에 찍힌 숫자를 넘어 정서주라는 이름이 갖는 상징의 무게를 다시금 증명해주는 지표였다. 한 달에 수십억 원을 벌어들이는 행사 스타로 주목받았지만 정서주는 단 한 번도 그 수식어에 안주하지 않았다. 그는 화려한 조명을 좇기보다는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리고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무대를 채워왔다. 마치 매 무대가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는 태도, 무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눈빛, 그리고 팬들과의 따뜻한 약속 하나하나가 지금의 그를 만든 것이다. 그래서 지금의 정서주는 단지 많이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보고 싶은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행사장 한켠에서 시작된 그의 무대는 이제 국경을 넘고 산업의 경계를 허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눈에 띄는 존재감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제 사람들은 공연 스케줄만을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다. 그가 어느 브랜드와 손잡을지, 어떤 음악을 들고 나올지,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또 어떤 감동을 전해줄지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다. 정서주의 다음 행사는 어디인가요? 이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닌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문장이 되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질문은 당분간 아니, 앞으로도 오래도록 계속해서 회자될 것이다. 왜냐하면 정서주는 지금 행사 스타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도약하는 가장 눈부신 순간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